하는데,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옳은 길이요, 주님이 기뻐하실 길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인데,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면서도 주님의 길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자신이 생각하는 길을 가라고 주님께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고난의 메시아의 길이 아니라 승리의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의 길을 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붙잡고 항변하는, 그렇게 강하게 주님의 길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원하는 이유는 주님의 안위를 걱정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자신도 한자리 하겠다는 욕심 때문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화려한 궁전 높은 자리에 앉아서 부와 귀를 누리며 권세를 부릴 생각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의 수난 예고는 늘 인정하기 싫은 말씀이요 듣기 싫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번이고 들었지만 다른 말씀은 다 듣고 새길지라도 그 말씀만은 귓등으로 듣고 흘리는 말씀이요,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일어나서는 안 될 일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말씀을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니 이제 베드로가 강하게 만류하는 것입니다. 이 만류의 뒤에 숨어있는 베드로의 뜻을 아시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강하게 꾸짖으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우니 제자들의 기억에 바른 길에 대한 뚜렷한 인상을 남기시기 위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하시며 더욱 강하게 그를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목숨을 얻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잃기까지 순종하면 오히려 찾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자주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가 뭘까요? 뭐가 자기 십자가일까요? 가끔 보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말을 잘 안 들으면 아유 목사님, 제 십자가는 우리 아들내미예요 또는 딸내미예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내미 딸내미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또는 남편이 교회 가자 그러는데 안 가면 아이고 목사님, 제 십자가는 우리 남편이에요 그럽니다. 남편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진짜 십자가, 자기 십자가가 뭐냐? 그것은 내가 주님을 따르려고 할 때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자기의 십자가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어떤 사람은 물질에 대한 욕심이 주님을 따르는 길에 걸림돌이 되어서 그것이 자기 십자가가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주님은 물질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나누어 주라 하십니다. 그리고 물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 하십니다. 부자 청년이 주님을 만나러 와서 어찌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고 물었을 때 주님께서 계명을 지키라 하시고 계명을 지켰으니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했을 때 주님께서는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면 영생이 네게 있으리라. 그때 그 청년이 어떻게 했습니까? 재물이 많음으로 심히 근심하며 가니라. 그 청년에게 무엇이 십자가입니까? 재물을 버리는 것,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의 십자가입니다. 그걸 못하면 주님을 따를 수 없는 거죠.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대로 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의 권세가 주님의 길을 따르는데 걸림돌이 되어서 그 사람의 십자가가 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자존심이 주님을 따르는데 걸림돌이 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체면이 주님의 길을 가는데 걸림돌이 되고, 어떤 사람은 가족이, 어떤 사람은 친구가, 어떤 사람은 직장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자녀가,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지혜와 능력이, 모두가 각자의 상황에서 주님을 따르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각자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고 싶고 물질에 대한 욕심도 버리고 싶지만 자녀들 혹은 가족들 먹여 살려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 길을 갈 수 없다면 그들이 그때 그들이 십자가가 되는 겁니다. 그냥 말 안 듣는다고, 내 말 안 듣는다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하지 않는다고, 그것이 십자가가 아니라 모두가 각자의 상황에 주님을 따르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 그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각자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각자 자신의 어려움을 무릅쓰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니 그것이 자신의 십자가입니다. 그렇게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며 목숨을 잃을 각오로 주님의 길을 따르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성도들에게 진정으로 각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죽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어떤 죽음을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첫째로, 첫째는 주님의 백성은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육신의 욕심에 대해서 죽어야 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위해서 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다운 영성을 가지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온전히 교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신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이제 이 땅에 오신 당신의 그 길, 그 사역의 길, 그 사명의 길을 가시는 출발점에서 모든 길을 갈 다짐을 하시기 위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것입니다. 사십 일의 금식은 정말 목숨을 거는 금식입니다. 그 금식의 기간 동안 목숨 걸고 주님께서는 무엇을 하셨을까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인내하며 하나님 나라의 길, 하나님께서 맡기신 구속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스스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목숨을 건 금식을 하시고 경건한 영성의 사람이 되셨기에 사단이 돌들을 떡이 되도록 만들어 보라 하는 유혹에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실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이어지는 세상의 명예와 권세에 대한 시험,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시라는 시험이나 내게 절하면 이 세상의 모든 부와 귀와 영화와 권세를 주겠다 하는 그 시험에도 주님은 당신의 사명을 위해서 자신의 육신의 욕심을 버리시고 이기실 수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욕심을 버리셨기에 모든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신 것입니다. 바로 자기를 위해서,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자기의 육신의 소욕에 대해서 죽으셨기에 시험을 이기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죽음은 이웃을 위하여 우리가 죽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삶을, 삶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위한 삶을 사신 것이 아니라 늘 이웃과 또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면서 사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요, 주님의 공생애 사역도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길을 가르쳐 주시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돕고 회복시키시고 온전하게 만들며 바른 길을 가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길을 가시다 보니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주님만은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것은 준비하시지 않으셨고 오직 가난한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죽은 자들을 살리시며 당신 자신은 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이웃을 돌보며 섬기고 봉사하며 희생하는 그 길에 당신의 생애 전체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슈바이처 박사를 존경합니다. 또 근래에 와서는 이 테레사 수녀도 존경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이순신 장군도 많은 이들이 존경을 합니다. 그들을 존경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이 남, 바로 이웃을 위해서 자신의 욕심을 버리고 자신의 욕심을 죽였고 나라를 위해 자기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죽음, 우리가 가기를 원하는 길이 바로 이런 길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기를 원하시는 길, 우리가 가지, 가지어야 할 죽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그대로 진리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마음만 바꾸셨으면 당신의 안녕을 위해서 십자가를 감당하지 않으셔도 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임박한 십자가를 아시고 계시면서도 그 십자가 사역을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진리를 위한 길, 우리의, 우리의 구원을 위한 길, 하지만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는 그 길을 가시는데 주님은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는 기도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스스로 죽기를 각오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외치시고 돌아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후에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주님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죽음이 없이는 구원도 없습니다.